네, 서방이나 아니면 대한민국에 혹시라도 우리가 북한이랑 이렇게 확 가는 건 아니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것은 아닌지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종훈 평론가 이번 방북의 의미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?
네, 뭐 우리로서 가장 신경이 쓰이는 부분은 역시 이제 군사 동맹 부분이죠. 이번에 이제 포괄적 뭐 동맹자 관계 이렇게 약간 관계를 격상시킬 것으로 지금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.
예.
아직까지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합의가 이루어졌고 이런 거에 대한 것이 이제 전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이제 지켜보긴 해야 되겠는데, 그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이제 가장 이제 그래도 우리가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것은, 안 그래도 이제 뭐 우크라이나 전 관련해서 뭐 이렇게 포탄 공급이라든가 이런 거 해서 군사 협력을 좀 강화하고 이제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
예.
그런 속에서 과연 어느 정도까지 이제 확고한 군사 동맹으로까지 이제 갈 것인가. 이게 이제 우리로선 최대 이제 관전 포인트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에 관해서 그 관련 결과가 나와봐야 아마 뭐 미국도 그렇고 우리 정부도 이제 공식적인 이제 입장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제가 보건대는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뭐 높은 수준의 군사 동맹 관계로까지 가지는 좀 않을 것 같다. 이런 제 나름의 예측은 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역시 이제 한국 눈치도 좀 봐야 되고, 또 만약 그렇게 이제 북한하고 관계를 개선하고 난 다음에 혹여라도 한국 정부가 그래? 그러면 우리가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에 본격적으로 나서겠어. 이렇게 되면 러시아로서 또 굉장히 좀 곤혹스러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나름 좀 균형점을 찾기 위해서 러시아 쪽에서 조금 노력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제 생각이 되는데 좀 지켜봐야죠, 그 부분.
네. 아, 동맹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. 사실 언론에서 이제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협정을 맺을 것이다. 뭐 조약이라는 얘기도 있고요. 근데 사실은 우리가 한미가 동맹이듯이 어쨌든 둘이 혈맹으로 맺어져 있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러시아, 북한도 그런 동맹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
네. 왜냐하면 사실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는요, 북한만을 그러니까 북한과 너무 밀착하게 되면 다른 서방 세력, 우리나라를 포함한 일본도 그렇고요. 이 그 한반도 주변 정세라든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의 본인의 어떤 영향력 이런 부분이 줄어들 수 있어요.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도 사실은 물론 뭐 미국과의 관계가 늘 좋은 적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관계를 좋게 형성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북한과 너무 가까워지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고, 사실은 러시아와 북한이 좀 소원해질 때 중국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중국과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상황이 더 많이 연출이 됐었거든요.
예.
근데 이번에 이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이 부분이 저는 강화됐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결국은 러시아가 이제 북한과의 관계를 좀 더 공고히 해서 재래식 무기들을 좀 더 많이 들여오게 만들고, 그걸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필요한 전쟁 물자라든지 군사 물자들을 더 많이 지원받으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고, 북한 입장에서는 사실 핵 개발이든 아니면 위성 관련된 여러 가지 미사일 개발이든 이 개발에 기술이 필요하잖아요.
예.
그 러시아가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.
예.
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두 사람의 관계, 두 나라의 관계가 동반자가 된다는 것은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사실은 동반자 관계가 된다고 저는 봅니다.
근데 이거는요, 필요라고 하는 건 언제든지 있을 수도 있고 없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실리적인 외교의 중심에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관계가 계속 갈 거냐 저는 두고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지금의 정세가 러시아와 북한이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구도로 가는 것이고 그 어떤 현실적인 상황이 두 사람의 관계를 좀 더 가깝게 만든 것이지 이게 뭐 계속 그러면 뭐 정말 혈맹처럼 동맹처럼 그렇게 갈 거냐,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이해관계에 따라서 약간의 균열이 생길 수도 있다. 우리와 미국과의 관계하고 좀 차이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, 이해관계로 만나서 두 나라가 얻을 게 있으니까 만나는 거고 이 시점은 또 나중에 상황이 바뀌면 달라질 수도 있다. 그 틈을 우리가 좀 파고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받아들였는데 시점이 참 미묘한 시점에 푸틴 대통령의 방북이 이루어진 거라고 살펴볼 수 있는데 푸틴이 오늘 평양에 왔다면 어제였죠. 서울에선 한중 차관급 대화가 열렸습니다. 좀 시점치고는 좀 묘하게 우연일까 싶기도 하고요.
뭐 이제 북한하고 러시아 간의 정상회담이 이제 추진되는 거하고 이제 한중 간의 이런 이제 그 안보 대화가 진행되는 거 관계가 없다고 볼 수 없죠.
이것도. 예.
아마 우리 쪽에서 약간 좀 김빼기 전략을 쓴 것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 간에도 사실은 이렇게 서로 뭐 동맹 관계인 것 같으면서도 또 미묘한 또 강대국 간에 서로 약간 라이벌 의식 이런 게 또 작동하고 있잖아요, 그죠?
예.
이제 그 틈을 또 이제 우리는 이제 파고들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제 북한하고 가까워진다는 게 중국한테는 의미하는 바가 크죠. 이제까지는 북한은 우리말만 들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자면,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예.
네. 우리말만 듣지 말아요. <laughs> 이런 뜻인 거죠. 예.
<laughs> 예, 그래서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거죠.
그렇죠.
그래서 아마 중국이 이번에 그 안보 대화에 응하게 된 것도 그런 배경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